안녕하세요. 오늘도 계속해서 그 12가지 12시즌 중에서 그중 한 가지 자시에 대해서 해볼 텐데요. 그 자시에 대해서는 예전에 그 야심한 밤에 모기 탈 때 소개를 드릴 때 잠깐 자시를 설명을 드렸는데, 자시는 밤 11시부터 새벽 1시까지인데요. 그래서 자시의 그 정중앙, 그걸 자정이라고 하고요. 태양과 가장 멀어지는 그 시간이 자정입니다. 그래서 자정은 전날과 새로운 날에 딱 중간이 되죠. 전날의 24시 그리고 새로운 날의 0시. 그래서 자정을 기준으로 해서 1시간 전후가 자시, 밤 11시부터 1시까지인데, 이 시간은 담경이 유주하는 시간인데요. 그래서 담이 주관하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. 그런데 이보다 더 중요한 일은 음양이 교대하는 시간인데요. 음양이 교대하는 시간은 휴식, 그러니까 수면을 취하는 게 가장 좋은 건강을 지키는 방법인데요. 그래서 이 자시 11시에서 1시 전에는 꼭 잠자리에 드셔야 되고요. 또 이 시간은 족소양 담경, 담이 주관하는 그런 시간인데요. 그래서 이런 말이 있습니다. 소양불승, 천하불명. 그래서 이 족소양 담경이 원활하지 못하면 사고와 판단력이 떨어진다는 그런 의미인데요. 그래서 담은 중정지관이라는 그런 별명을 갖고 있는데요. 우리의 중심을 정확하게 딱 세워주는, 판단력을 잡아주는 그런 장기가 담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늦게 자고 그렇게 되면 아침에 멍하고 판단이 흐려지고 정신이 맑지가 않고 또렷하지가 않죠. 그래서 그 담경이 유지하는 시간과 그리고 음양이 교대하는 시간, 이 시간에는 수면을 취해 주시는 게 가장 건강을 지키는 좋은 방법이 되겠고요. 그래서 그 밤 11시 전에는 주무시기를 시작하시고 최소한 1시 전에는 주무시는 걸 권해드리고요. 만약에 이 시간에 그 야식을 드시는 게 습관이 되신 분들은 그 야식은 또 기름지거나 뭐 또 그런 음식이 대부분이죠. 그런 음식을 드시면 담에서 담즙을 분비를 해야 되고 그러기 때문에 그 담의 부담이 가중되고요. 그 족소양 담경의 혈은 어떻게 흐르냐면 양쪽 눈 그 바깥쪽을 그 시작점으로 해서 그 이마 M자로 갈라진 데 올라갔다가 귀 뒤로 내려왔다가 다시 그 이마 M자 그쪽 약간 안쪽으로 들어온 다음에 다시 뒤로 내려가면서 목 뒤로 타고 쭉 발가락까지 쭉 내려가는데요. 뭐 야식을 드시는 그런 일들이 반복되면 이 시간에 또 그 담즙을 분비하면서 계속 또 그 일을 해야 되기 때문에 부담이 가중되고, 그래서 M자로 머리가 탈모가 일어나고 그리고 또 머리에 기름이 많이 끼고요. 그리고 담즙을 분비해도 그게 그 지방이 다 몸에 또 쌓이게 되고, 거기에 더해서 아침에 그 머리가 맑지가 않고 멍하고 이렇게 될 수밖에 없고요. 그래서 밤 11시에서 새벽 1시 그 전에는 꼭 수면을 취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다음에는 또 다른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